お分かりですか？命よりも大事なものを奪われるという気持ちが。
그걸 내가 알 수 있을 리가, 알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목숨보다 중요한 걸 빼앗기는 기분을. 죽었구나!
でもこれで。
엘림송에 들어가세요. 아, 어떻게 된 게 이 동네는 전부 다 뭐 의뢰인이 다 죽은 애들밖에 안 와. 돈은 어떻게 하죠? 의뢰비는 어떻게 합니까?
ちょっと、費用は？
비용은 국가에 청구합니다. 돈 맨날 떼이네. No more spoils. 새로운 미션이 열렸다. 자, 세 번째 여자가 나왔네. 빠빠라빠빠빠빠. 일단 오피스에 들려서. 야, 근데 triple A 받으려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아이템이 새로 나온 건 없고. 예, 앨런님 안녕하세요. 미카하고 코스튬을 원래대로 돌려놔야지. 응? 야, 비비안. 비비안도 원래대로. 예, 새벽에님 안녕하세요. 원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사왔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자, 일 번에 있는, 어, 소에, 쓰리 사이즈는 팔십이, 오십삼, 칠십팔, 신장은 백이십, 스무 살. 예, 호런소님 안녕하세요. 자, 또 꼬셔볼까? 띠띠리삐뽕.
어?
モンドさん、よくいらしてくれました。ゆっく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ね。
가슴을 보다! 얘는 얼굴이 더 많이 차네. 지금이야! 어, 깎인다, 깎인다.
ずっと、このまま。
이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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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라. 열심히 봐라. 지금이다. 채우자.
いい気分 ですね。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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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気分はいかがですか？
얘 다 기분 오라가지고 이거 뭐 볼 게 없네. 자, 이 게이지를 다 채우면 선물을 줄 수가 있고요. 향수를 주겠다.
ほらよ。
いただけるんですか？もっと、私を知ってほしいです。
어? 뭐야, 향수가 세 개밖에 안 차네?
と、
비싼 건데?
今日は気分がいいのよ。
このまま。
베티한테 연락이 왔다. 다른 여자, 여자만 하고 있는데. 야,
いい気分ですね。 あまり見つめな、どこを見ているんですか？
자, 게이지가 좀 깎여도. 아이고! 으아! 고자가 됐다! 고자가 됐다. 실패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게이지가 너무 빨리, 아, 저, 다 하락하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여자 쪽에서 거부를 하는 거죠. 아이템 사야겠다. 이 양칼진 애미네. 야, 향수 이십구만 오천, 이십구만 오천 달러짜리를 처먹고 지금, 이십구만 오천 달러짜리를 받고 지금, 어, 게이지 세 개밖에 안 올려주고 그것도 내 거시기에다가 차를 흘렸겠다. 공략해주겠어.
モンドさん、よくいらしてくれました。
얘는 얼굴이 더 많이 차는 것 같기도 하고.
ゆっく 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ね。
아이고, 아이고.
あまり見つめないでください。
지금이다!
照れてしまいます。ずっと、このまま。
잠깐만 시선을 돌려주시겠습니까? 내가 가슴을 못 보잖아, 가슴을.
あまり見つめないでください。照れてしまいます。
텔레텔레한 건 좋은데. 지금이다! 아니군.
いい気分ですね。
자, 선물을. 자, 보자. 얘는 약간 동양적인 걸 좋아하나 본데. 그렇다면, moonstone necklace를.
いただけるんですか？モンドさんからの贈り物、大切にしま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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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素晴らしい! 야, 얘는, 지금이야!
ずっと。気分はいかがですか？
목덜미가 아름다운 여자군.
いい気分ですね。緊張されてますか？
아우, 아우, 아우. 아, 눈 감고 있을 때를 노려야 되는데!
ずっと、このまま。
이마다! 조금만 더 채우면 돼! 좋았어. 자, 얘가 꽃다발 좋아한대죠?
これを君に。
いただけるんですか？モンドさんからの贈り物、大切にします。
그, 왼쪽에는 게이지가 다 올라가야지만 선물을 줄 수가 있고, 선물을 다 채워야지, 이제 친구가 뭐 꼬셨다고 그래야 되나?
今夜、ずっと一緒にいてくれませんか？
쭉 같이 있어 주시겠습니까? 오늘 라면이 먹고 싶다. 오늘 밤 라면이 먹고 싶다. 음.
モンドさんに、こちらを差し上げます。
스바라시.
きっと役に立ちます。肌身を離さないでくださいね。
자, sub weapon freeze shooter를 얻었습니다. 아, 참 힘드네.
もうお仕事ですか。またお会いできますよね。
당연하지, 만나러 오겠어. 일이 끝나고 나면 만나러 오겠어. 토야님 안녕하세요.
괜찮아, 그냥 좋은 말이야. 예. 귀여운 돼지님 안녕하세요. 이스타시아. 어? 새. 자, 두 번째 것도 열렸네요. 둘 다 못합니다. 영어도 못하고, 일어도 못하고. 둘 다 그냥 그거지 뭐, 씨. 어, 몬더걸 포도 열렸네요. 몬더걸 투! 자, 스칼렛. 데이트 스팟은 배틀 아리나? 배틀 아리나나. 쓰리 사이즈는 팔십육, 육십일, 팔십구. 뭐야, the sexy monster? 신장은 백칠십, 나이는 이십 세, 라시, 아마도. 아메리카 합중국. 예, 백나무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내가 이 여자를, 아, 배틀 챌린지구나.
さあ、モンド、献血の時間よ。私にあなたの血をよこしなさい。
예, 풀삼판입니다. Target challenge 쓰리, combo challenge 쓰리, target challenge? 해보죠.
あなたの華麗なダンスを見せてもらえるかしら。
예, 풀삼판입니다. 어라? 이게 아닌가?
その調子よ。
아, 시간 제한이 있고. 아우, 자식. 시간 제한 안에 다 부술래야 되네. 빠세! 오! 야!
まったく、世話が焼ける人だわ。
예, 풀삼파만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자. 챌린지를 이해를 못했는데. 띄워놓고 죽이자.
あなたにはバレ
어? 아유, 세 번. 아이고. 야.
残念。
어. 이러면 절대 안 되겠네.
世話が焼ける人だわ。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차근차근 해보자. 띄우고.
あなたには
가자!
まったく、世話 が焼 ける人だわ。
아, 쟤를 때리면 안 되는구나. 타겟만 잡아야 되네요. 이 애, 얘들만.
それよ。
어, 야야야야. 풀어줘. 와다다다다다다다. 하나 보내고.
あなたには
아, 또 잡혔어. 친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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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야, 임마! 왜 잡아? 야, 십오 초밖에 안 남았는데. 아이고, 얘 잡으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팔 초. 아이고, 잘못 뺐네.
まったく、世話が焼ける人だわ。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타겟을 잘못 잡았어.
この調子よ。
이게 파워 게이지를 모아가지고 한 번에 치는 걸 얘가 된단 말이지. 이렇게. 야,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야, 임마, 나. 또 잡았어. 아, 진짜.
あなたには大事だった。
어우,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걔 때리면 안 돼.
もっと見せて。
걔 때리지 말고. 아, 또 잘못 잡았네. 아, 씨.
ま
왜 이래.
世話が焼ける人だわ。
하, 저의 한계인가 봅니다. 알만 누르고 바로 죽여버리니까 문제가 되네.